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남녀사주 각각 준비했습니다.
음, 음,
좀 이 두 분의 궁합이 잘 맞는지, 어떤 운명이 있을지, 앞으로 행보는 어떨지 알아보면서 갔다 하겠습니다.
음. 알겠습니다.
정보 정할게요.
여기 아저씨부터 봐줄게, 우리가. 아저씨부터 봐주는데 이 아저씨에는 한량기가 있어.
음,
한량기가 뭔지 알아요, 대표님은? 한량기가 있다고.
음,
그래서 1부, 2부 종사를 못하고 마나님이 있으면 바깥에 여자를 두고 살아야 되는 사주다 그랬어.
어.
그러니까 지금 이 김씨 성을 갖고 있는 이분이 본처는 아닌 것 같아.
<laughs>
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나이하고 떠나서 얘기야. 이 사람이 젊었을 때부터 계속 한량이 있어. 그러니까 마누라가 있어도 바깥에 사람을 둬야 되고 애인이 있어도 또 바람을 펴야 돼. 왜냐면 끼가 많아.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? 감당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우리 선녀가 보니까 그래. 나가면 지가 나이를 잃어버린다 그래.
음,
지가 제일 잘났다고 생각을 해. 그래서 원래는 돈도 사주에 부지런한 사주도 있고 돈도 있는데 이게 여자로 다 없앤다 그래. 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내가 봤을 때는 마누라 하나 고담 아마 넷은 있을 것 같아. 통 털어갖고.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? 근데 또 여자들이 붙으면 안 나요 또. 그러니까 뭐가 좋은지 몰라. 능력도 있고 뭐가 있어서 그런지도 모르는데 지금 이 김씨 가진 애가 지금 인정 44살밖에 안 됐는데 이 사람을 왜 잡고 있겠어? 돈 아니면 잡고 있겠어? 돈이 있으니까 잡고 있지. 근데 이분은 절대로 서류상 이런 거에는 사람을 올리지 않아. 그래서 안 돼. 누구도 붙어 있어도 애인으로 멈춰야 돼. 애기도 가지면 안 돼.
그래요?
애기만 불행해져. 무슨 소리인지 알지?
네.
우선이가 보는 게 미친놈이다 그래. 어? 새끼를 낳는다고 올릴 수도 있는 것도 아닌데 새끼를 낳는 이놈도 미친놈이고 그 년도 미친년이다 그래. 우리 선녀가. 우리 동자들인 게 욕하는 거야. 미친년 미친놈이라고. 응?
욕하시는 거 처음 봤어요.
그러니까 미친놈 미친. 그러니까 처음 봤지. 요놈은 요거 먹어도 싸지.
어,
그리고 요놈은 기집애는 정신을 못 차리고 허황된 꿈이 들어있으니까 이렇게 만나는 거지. 미쳤다 그랜다.
음,
근데 원래는 이놈은 홍치 이제 아저씨가 다 무시지. 이 젊은 애들 꼬시면 어떡해.
음, 음,
그지? 요즘 젊은 사람들 돈만 있으면 다 좋다 그러잖아.
음.
우리 선녀가 승질나서 욕하는 거야? 생전 욕 안 났는데. 나쁜 놈이다 그래. 응?
궁합적으로는 어때요?
궁합은 속궁합도 그렇게 잘 만난 건 아닌데 그래도 여기 아저씨야가 자대줘.
음,
왜냐면 바람둥이잖아.
음,
그러니까 여자들 가려운 데를 잘 긁어준다 그래.
우리 동자가 나오면 더 한다. 아이고 미쳤다 미쳤다 그래. 그거에 미쳤다 그래.
음,
그거에 미쳤다 그래. 미친놈이다 그래. 알아. 뭐 동자가 그러는데. 그래서 그러니까 나이를 먹던 안 먹던 여자를 만나잖아. 그러면 요게 할아버지라 그래.
음,
할아버지가 가져온 데를 잘 긁어줘.
음, 음.
그래서 여자들이 다 좋아해. 근데 요번에는 망칠 수 있다. 조심해야 된다 그래.
아, 올해요?
망칠 수 있지.
어,
요번에는 가만히 넘어가지 않고 요 김시성을 가진 요게 언니야가 고집이 있어.
음,
오기가 있어. 오기가. 근데 아이고 이 언니 올해도 변화가 있다. 이 김시성을 가진 언니가 몸에 변화가 있다고.
음,
마음의 변화, 몸의 변화가 있다 그래.
예,
그래서 올해 조금 슬프다 그런다.
음,
아이고 슬프다 그래. 아이고 그 이쁜 얼굴로 왜 그딴 짓을 해래. 그런 사람을 왜 만났냐 그래 선녀가.
음.
근데 여기야 할아버지하고는 절대도 살지 못해.
아, 평생?
안 돼. 절대도 안 돼.
어,
그게 할머니가 절대도 안 해줘.
음,
너는 그냥 나는 너 안 와도 되고 나가서 딴짓 해도 돼. 근데 나 이거 안 해. 이래. 넌 그냥 너대로 살아. 너는 계속 그냥 후처로 살아 이래.
음,
오기가 있어 그 할머니가. 오기가 있어갖고 절대 안 해줘. 무슨지 알지? 아무리 새끼 아니라 몰라도 안 돼. 그러니까 여기 정신 차려야 돼.
음,
김치성을 가진 언니야 정신 차려야 돼.
음,
정신 차리지 않으면 망칠 수 있어.
음,
언니야 더 망칠 수 있어.
음,
응? 언니야 하는 일도 막힐 수 있어. 잘못하면.
음,
그러니까 조심해라 그런다. 여기 할아버지는 조금 조심해야 돼 이제. 근데 이 할아버지는 죽을 때까지 바람 필 것 같아.
음. <laughs> 그래요?
진짜 죽을 때까지 바람 필 거 봐봐.
어,
우리 선녀 말이 틀린가? 동자 선녀님들이 그랬어. 죽을 때까지 이 할아버지는 바람 필 거다고.
음,
그래서 망칠 수가 있다 그랬어.
음,
그러니까 조심해야지. 망칠 수 있어. 조심해라 그래.
음.
그래야지 괜찮다 그래. 근데 이 할아버지 왜 봐? 여기 언니한테 욕, 우리 선녀한테 욕만 계속 그래 먹으라고.
이게 아까 선생님께서 그 여성분이 그 몸의 변화도 있고 마음의 변화가 있다고 하셨잖아요.
<laughs> 응. 네.
그 최근에 올해죠? 올해 4월 달인가 아마 아이를 출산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그래요.
예, 예, 예.
변동수가 있어 올해.
근데
마음의 변동, 몸의 변동이 있어.
아실지 모르겠는데 이 두 분이거든요.
난 잘 몰라. 아우, 근데 진짜 늙었는데 뭐가 좋다고 그래. 근데 거기다 애 낳은 사람도 잘못됐다. 아유, 애기가 불쌍하지.
만난 지 아마 10년 됐다고 하더라고요.
그럼 얼마나 어려서부터 만난 거야, 그러면.
예.
그럼 30대 만났다는 얘기잖아.
아, 그러네.
40대니까 30대 만났잖아. 10년 됐으면 34살에 만났다는 얘긴데.
아, 그러네. 예,
그럼 딱 10년이네, 올해.
예, 예.
딱 10년이잖아. 그런데 이 할아버지 뭐하다 만나? 이 할아버지 이혼 절대 안 해.
아, 그 와이프, 진짜 와이프.
할머니가 절대 이혼 안 해줘.
어,
넌 그냥 바깥에서 그 집 계속해. 나는 서울에 살고 애들 또래도 절대 안 한다고 그래.
어, 어,
오기 했으면 옛날에 했어야 돼. 근데 요 할아버지 사주에는 바람은 있는데 이혼수는 없단 말이야.
음.
그러니까 어떡하겠어. 안 하지. 절대로 안 하지.
아, 이혼수가 없는 지금 형국이긴 하네요.
이혼수 없어.
지금
했으면 진작 했어야 돼. 안 해. 이혼.
이 두 분들이 홍상수 감독, 배우 김민희인데, 네, 두 분이, 이 두 분이 그러면 이별수는 안 보이나요?
아유, 미쳤어. 미쳤어. 왜 코 껴갖고 서로도 그래. 그렇게 쉽게 이별 못해. 지금은 좀 있어야지. 지금은 이별을 하지 못해. 그냥 지금은 그냥 그대로 갈 거야. 근데 또 아기를 호적에 올리지도 못하고 여자 호적에 올려야 되겠다.
음,
잘못하면.
아, 그렇지 않을까요? 지금 이제 두 사람이 이제 부부가 아닌데.
그러니까 절대로 안 올려주지. 그리고 여기 할아버지는 저기 이별수가 없었어. 그냥 한량 사주만 있어. 바람 피는 것만.
음,
그러니까 우리 손녀가 욕하잖아. 나쁜 놈이다.
네, 네.
아이고 너는 바보다 그러잖아 여자한테는.
음,
넌 바보지. 이쁜 얼굴로 왜 저런 거 만나갖고 속을 썩냐게 되니까. 좋은 사람 만나서 싫으면 하면 좋은데 왜냐면 여기가 생활력도 있단 말이야.
음, 그렇죠. 네,
응? 김씨 가진 여자분이 생활력도 있단 말이야.
네,
근데 그러고 사는 게 바보다 그러지.
네.
아이고 미쳤다 미쳤다 그래.
<laughs> 두 분의 앞으로 미래는 어떨지.
아, 미래 별로 보이지 않아.
아,
응. 좋지는 않을 것 같아. 왜 할아버지 잘못하면 풍 맞을 수 있어.
음,
한쪽에 마비 올 수 있단 말이야.
음, 음,
조심해야지. 그 다음에 누가 맡을 거야?
음,
그게 젊은 사람이 맡을 거야?
음,
호적에 올라가지도 않았는데?
음.
대표님 같으면 맡아? 안 맡지.
<laughs>
그러니까 조심해야 돼. 올 내년 몸 관리 잘해야 돼. 큰일 난다 그래.
음.
잘못하면은 아야아야 할 수 있어요. 그 할아버지가. 큰일 나. 이제 진짜. 그러니까 올해 조심해. 나도 모르겠다 이제는.
<laughs> 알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
네.